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은혜를 주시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의 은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간 쭉 살펴보고 있는 이 역대상 이 말씀은 이제 다윗에게 포커스가 맞춰져서 이제 지난 어제 다윗이 대관식을 하고 이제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길이 길이 빛나는 탁월한 왕입니다. 나라와 민심을 합할 수가 있었고, 그래서 이 다윗이 한 나라의 민족적 왕을 떠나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 다윗의 혈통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을 하게 되고, 그 다윗의 이 왕권은 지속적으로 이어져 가고 있고, 이 다윗의 이 왕대심과 이 다윗의 나라가 어떻게 견고하게 세워져 가고 있는가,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칭송을 받았습니다. 어제 살펴보았던 바와 같이 다윗이 다윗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고 세울 또 뜻을 가진 왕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함께 하셨겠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다윗이 점점 강성해져 갔고, 또 한 가지 다윗이 또 이렇게 탁월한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다윗을 보좌했던 충성스러운 이 신하들, 장수, 용맹스러운 군인들이 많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보좌가 없었다면 다윗이 다윗 될 수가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야 될 교훈이 있겠죠. 하나님의 나라는 한 사람의 어떤 그 영웅담이나 한 사람의 탁월한 리더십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이 탁월한 리더십과 더불어 그 리더십을 따라주고 동역하고 충성스럽게 함께 해줄 사람들이 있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견고하게 세워져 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 그리스도 중심, 이 교회 중심적 이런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갈 때 이 하나님의 군대인 저희들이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 말씀 가운데서 오늘 읽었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20절부터 25절은 아비새와 브나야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신하였고 종이었는지를, 충성스러운 동역자였는지를 말씀을 하고 있고요. 26절부터 마지막 절 47절까지는 그 외 다윗의 용사들의 업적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왕국을 건설하는데 있어서 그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들은 일단 첫 번째와 두 번째의 3인의 용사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6명이죠. 그러니까 제일 측근에서 가장 다윗의 그림자처럼 쫓아다니면서 역할을 했던 3명, 그보다 조금 못한 사람 3명, 이 6명이 사실상의 다윗이 움직일 때마다 늘 동행했던 사람이고 거의 뭐랄까요, 왕이 행차할 때 다윗이 움직일 때마다 늘 동행하며 신변을 보호하며 또 어떤 군사적인 것들을 논했던 가장 핵심적인 6명이 있습니다. 그 6명을 먼저 살짝 언급을 했고, 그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 방금 읽었던 이 아비새와 브나야 같은 사람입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은 다 이런저런 훌륭한 업적들이 있었지만 처음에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세 사람이 누구인지는 성경에서 정확하게 밝혀주진 않습니다. 그런 정도의 사람이 있었다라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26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다윗이 유다에서 이제 유다의 한 족속의 왕이 되었을 때 30명의 아주 특별한 이 군대를 조직을 했습니다. 수행 요원과 같은 그 사람들을 조직을 했을 때 그 명단이 쭉 나오는 거죠. 이 사람들이 이후에 다윗이 이제 왕이 된 다음에 어떻게 이들이 역할을 잘 감당했는지 결과론적으로 이 역대기 기자는 쭉 나열해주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내용이 본 단락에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가 다 읽어보진 않았지만 그 나열되어져 있는 이 사람들의 그 명단을 보게 되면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이게 다 12지파 골고루에서 사람들을 이렇게 발탁을 했다라는 것과 더 나아가서 이방 족속 사람들 가운데서도 이 명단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방 사람들은 이제 어떤 사람들이냐면 우리가 좀 알만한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39절을 보게 되면 암몬 사람 셀렉, 그리고 41절에 헷사람 우리아. 우리아가 누군지 아시죠? 이 밧세바의 남편이었습니다. 그렇죠? 헷사람의 우리아, 그리고 46절을 보게 되면 모압 사람 이드마, 이런 사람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사람은 사실 지금 이스라엘 백성, 특별히 다윗의 이 군인들, 함께했던 사람들을 쭉 나열하는 이 자리에 이 리스트에 사실 거명되기 좀 어려운 사람들이잖아요. 이방인이고 그들의 입장에서는 개처럼 여길 만한 이런 사람들이었는데 어떻게 이러한 사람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을 수 있을까? 이것은 다윗이 이제 이방 족속들과 전쟁을 하면서 그때 전쟁에서 승리하고 용맹스러운 장수들을 자기 군인 수하에 두었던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그 가운데 이 사람들이 들어왔다라는 것인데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방 사람들 용맹스러운 또 용맹스럽고 믿음, 다윗에게 충성만 했던 것이 아니라 아마도 이들은 여호와 신앙, 여호와 종교죠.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즉 그때 당시에 여호와를 믿는 신앙인으로서 이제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백성의 이런 사람들, 이 수에 들어온 사람들이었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 참여되는, 하나님 나라의 리스트에 기록되는 사람들은 특별한 어떤 지파와 족속들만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열방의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고백하고 나오면 누구나 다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고 장수가 될 수 있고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런 가운데서 한 두 명 정도만 간략하게 좀 살펴보고 오늘 말씀 가운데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20절, 21절을 보게 되면 아비새가 등장을 해요. 이 아비새 한번 같이 20절, 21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그 세 명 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이고 그 세 명 가운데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 명 가운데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계명에는 미치지 못하니라. 자, 아비새는 뛰어나긴 했는데 첫 번째 세 사람에게는 들어가지 못했지만 그 나머지 그룹, 두 번째 그룹 중에서는 가장 우두머리였다. 그러니까 뭐 쉽게 산출해 보면 네 번째로 뛰어난 사람 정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비새는 이런 사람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 22절 보게 되면 이제 브나야라는 사람이 또 나와요. 브나야라는 사람은 굉장히 용맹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사자가 구덩이에 빠져 있는 이 상태에 가서 사자를 잡았다. 이게 얼마나 용맹스럽겠어요. 여러분, 뭐 동물의 왕국 같은 거 보면 알겠지만 뭐 구덩이에 빠져 있다고 사자가 뭐 호락호락한 동물입니까? 사람이 감히 내려가서 잡을 수 없을 만한 용맹스러운 동물인데 브나야가 들어가서 그 동물을, 사자를 잡았다라는 이야기와 더불어 골리앗을 넘어뜨렸던 다윗을 연상할 만큼 애굽에 2m가 넘는 이 장수를 물리쳤던 이런 내용을 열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브나야가 그렇게 용맹스러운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함과 더불어서 25절을 보게 되면 자, 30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을 삼았더라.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중요한 저는 메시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시고 사람을 어떤 일을 맡길 때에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재능과 은사와 그 능력들을 보고 사람을 세웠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브나야를 시위대장으로 세웠다라는 그 말도 그렇고, 지금 첫 번째 세 명, 한 그룹, 가장 뛰어난 세 사람, 그 다음으로 뛰어난 세 사람을 구분해서 일을 맡기고 사람을 세웠던 것처럼, 또 브나야는 그 중에서도 시위대장으로 세웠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다윗은 사람을 세울 때 그냥 뭐 즉흥적으로 사람을 세우는 것이 아니고 오랫동안 지켜보고, 아, 이 사람이 첫 번째 그룹에 있어야 되겠구나, 그리고 아, 이 사람들은 두 번째 그룹에 두면 되겠구나, 아, 그리고 브나야는 시위대장으로 둬야 되겠구나 라고 하면서 이 다윗은 사람의 그 기질과 능력과 재능을 보고 일을 맡겼다라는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죠, 조직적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의 군대 또한 조직적이겠죠. 그래서 사람을 세울 때에도 그냥 우후죽순으로 세우는 게 아니고 꼭 필요한 사람을 적재적소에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의 일을 이끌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군대도 하나님의 이 나라와 이 군대를 이끌어 나갈 때에 사람을 필요한 곳에 그 사람의 재능과 능력을 보고 일을 맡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는 그 사람이 어떤 일을 감당할 수 있는가 없는가를 살펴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이런 일, 저 사람에게는 저런 일을 맡기신다라는 겁니다. 혹시 어떤 일을 감당할 수가 없다 싶으면 하나님이 그런 일을 맡기지 않습니다. 근데 너는 일선에서 일을 맡아달라라고 하면 더 중요한 일을 맡기시는 거죠. 사실 앞에 있었던 그 6명, 다윗의 그림자와 같은 역할을 했던 사람은 사실 굉장히 더 위험한 자리인 거죠. 다윗을 보호하고 적진에 먼저 튀어가야 되는 사람이고 여러 가지 목숨을 담보한 일들이 굉장히 많았던 사람들이 앞에 나왔던 그림자와 같은 6명이고, 그 이후에 나오는 30명은 안 그러냐? 이들 또한 그래요. 수많은 많은 그 군인들 가운데 이 30명 리스트에 올라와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용맹스럽고 목숨을 담보해서 이 다윗을 위하여 목숨을 바쳤던 사람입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깊이 살펴보지 못했지만 적진에 가서 물을 떠왔던 사람이 있잖아요. 다윗이 베들레헴에 있는 저 물을 누가 떠다 줘서 마시게 하면 좋겠다라는 혼자 독백을 했는데 그 세 사람이 그 적진에 튀어가서 그때 당시에 블레셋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대치하고 있는 상태에서 목숨 걸고 이 다윗을 위해서 물을 떨어갔다라고 하는 그 말은 목숨 담보해서 다윗이 기뻐하는 일을 하고 싶었던 거죠. 사실 아마 그 세 사람은 뭐 다윗의 눈에 들고 싶어서, 아, 이렇게 하면 내가 좀 더 한 단계 전진할 수 있을까, 진급할 수 있을까라고는 그런 마음으로 간 것이 아니라 정말 다윗을 사랑했습니다. 다윗을 사랑했고 또 다윗이 얼마나 이 장수들, 부하들을 자기 자식처럼, 자신처럼 사랑했는지를 느꼈겠죠. 그래서 아, 이 정도의 군주면 내 목숨을 바칠 수 있겠다, 이 다윗이 원한다면 내가 내 목숨 못 바치리라 라는 마음으로 한 나라의 왕이 그 목말라 하고 있는 모습, 그 물을 마시고 싶어하는 그 독백의 소리를 듣고 뛰어가서 목숨 걸고 물을 길어왔다라는 거죠. 근데 그 물을 먹을 수가 없었잖아요. 이 피와 같은 물을 내가 어찌 마실 수 있으랴 라고 탄식하면서 그 물을 전제로 하나님께 부어드립니다. 전제로 부어드렸다라고 하는 그 말은 하나님 앞에 헌신했다라는 거죠. 자신도 헌신했고 그들과 함께 헌신하지 않았겠어요? 그때 아마도 추측이 되는 것은 이 장면 가운데 그 다윗의 이 용맹스러운 군인들, 이 장수들은 같이 울었을 거예요. 야, 내가 따르고 믿고 있는 이 다윗은 우리를 부려먹고 막 이런 곤란케 하는 필요한 데만 써먹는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나와 함께하고 있구나, 나의 목숨을 담보하며 같이 가고 있구나라는 이런 모습 가운데 아마 감동을 했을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런 가운데 이 다윗의 이런 군인들은 그렇게 목숨을 바칠 수 있었던 거죠. 다윗 또한 그들을 그렇게 사랑하고 목숨처럼 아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윗은 사람들을 면밀하게 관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너는 여기서 1선에서 있어라, 너는 2선에 있어라, 너희들은 여기에서 배치를 해라 라고 일을 맡겼을 때 그 어느 누구도 앞에 있었던 그림자와 같은 6명이 조금 더 의시되든지 권리를 행사했다고 하는 표현이 없습니다. 또한 좀 더 비교적 낮은 자리에 있다고 그 사람들이 뭔가 서운한 기색을 표현하는 성경의 구절이 나오질 않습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다 그들마다 각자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역할을 내 뜻인 줄 믿고 충성스럽게 그 일을 감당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러한 말씀을 우리 주님께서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마태복음 25장을 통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달란트 비유이시죠. 우리 주님께서 이제 주인이 먼 길 가실 때 이 종들에게 한 종에게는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각각 재능에 따라 맡겼다 얘기를 합니다. 재능에 따라. 재능에 따라 맡겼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즉, 어느 정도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있을 만한 능력과 재능이 있기 때문에 재능에 맞는 역할들, 그 일을, 책임을 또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해서 그 일을 맡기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5달란트 받았냐, 2달란트, 1달란트 받았냐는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설령 지금 1달란트밖에 없는 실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정말 그 하나님께서 나의 능력에 맞게끔 일을 맡겨 주셨다라고 믿고 최선을 넘어 최고로 헌신하는 거예요. 열심히 주의 영광을 위하여 뛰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직분에 충성하면 나중에 주인이 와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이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25장 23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나에게 주님이 주신 직분이 있습니까? 혹시 간사이든 리더이든 목자이든 교사이든 뭐 여러 가지 갖고 있는 직분, 뭐 교회적으로 뭐 특별히 그런 직분이 아니라 누가 인정해주지 않는 그런 직분을 가졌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성도가 된 사람은 그 자체가 존귀한 거예요. 그리고 이 성령론적 입장에서 우리가 주님 안에 구원을 받고 성령의 임재가 있게 된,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사람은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는 최소한 한 개 이상의 은사가 있어요. 공동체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 받았다라는 거예요. 은사가 뭐죠? 은사는 선물의 기프트, 그죠? 카리스마란 말이에요. 카리스마. 하나님께서 주신 내 능력과 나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신적인 은사 능력 선물을 주셨다는 말이죠. 그 능력과 그 은사를 따라서 우리가 열심히 충성만 하면 그 은사가 더욱더 개발이 되고 열매를 맺게 되어서 공동체가 건강히 세워져 가는 그런 은사들을 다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죠. 마땅히 은사를 받고 있고 은혜를 받은 우리는 나는 목사로서, 나는 장로로서, 집사로서 뭐 이런 교회적으로, 조직적으로 어떤 이런 리더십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만이 존귀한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하나님 믿고 큰 그림에서 수고하고 있는 그 종들, 그 사람들이 정말 실제적인 하나님의 리스트에 올라갈 만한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게 충성하고 그런 열정으로 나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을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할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고린도전서 15장 58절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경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된 않은 줄을 앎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크고 작은 직분들을 맡겨주셨습니다. 이 직분을 맡은 자들은 충성스럽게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충성스럽게 일을 감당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에 맞는 은혜를 주시고 이 교회와 하나님 나라의 귀한 어떤 그 역사에 참여할 만한 일꾼들로 삼아 주신다라는 겁니다. 변치 않는 신실한 자가 신임을 얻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브나야 같은 사람은 시위대장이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시위대장. 여러분, 시위대장은 경호대장인데 아무나 시위대장을 세웁니까? 시위대장이라는 것은 24시간 그 왕을 보호하며 딱 붙어있는 사람이에요. 그 왕이 절대적으로 믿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시위대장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시위대장, 경호대장의 직책은 왕에게 절대적인 충성을 보이는 사람이고, 또 왕의 입장에 봤을 때는 이 사람이 나에게 충성을 할 뿐만 아니라 절대적인 신임을 할 만한 사람이 경호대장이 된단 말이죠. 근데 이 브나야는 충성스럽고 용맹스럽기도 했지만 다윗이 봤을 때, 아, 너는 경호대장, 시위대장으로 하면 좋겠다라고 브나야를 굉장히 잘 봤어요. 그러면서 이 다윗이 이 시위대장을 세운 이후에 다윗에게는 다윗이 점점 나이가 들어서 어려운 일을 많이 겪는단 말이죠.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이후에 반역을 하게 되죠. 그럴 때 이 브나야는 이 다윗 편에서 정말 얼마나 성실하게 경호를 잘했는지 모릅니다. 또 아도니야가 또 반란을 했을 때에도 묵묵히 다윗을 따라갔던 사람이고, 이후에 솔로몬이 다윗의 그 후계자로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제 그 솔로몬의 걸림돌이 되었던 아도니야, 요압, 시므이를 죽임으로써 솔로몬이 이를 굉장히 잘 봐요. 그래서 나중에는 군대 장관으로 세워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감찰하고 있습니다. 내가 작은 일, 누가 눈에 띄지 않는 일을 맡았다 할지라도 성실하게 하나님 바라보고 충성스럽게 감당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생각과 계획 가운데 더 복된 일을 우리에게 맡기신다라는 거죠. 작은 일에 충성을 하지 않으면 결코 큰 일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정말 거짓과 속임수가 가득한 세상입니다. 그 어느 하나 신뢰할 만한 사람 갖기가 쉽지 않아요. 여러분, 요만큼 여러분의 인생을 살면서 정말 이 사람은 내가 철저하게 신뢰할 만한 사람이지, 이 사람은 믿는다라는 사람 정말 몇 명이나 되십니까?
신앙생활하고 있는 신앙의 동료 가운데서 그렇게 믿음이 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가 봐도 그럴 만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내 마음에 드는 정말 신뢰할 만한 내 성도, 내 종 얼마나 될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는 어떤 사람으로 평가될까요? 여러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변치 않는 신실한 그 신임을 얻을 수 있는 믿음으로 다시 한번 거듭나며 헌신하는 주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함으로 귀하게 쓰임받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나라는 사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하고 헌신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후반부에 나오는 그 사람들 어떻게 살았다 어떻게 죽었는지도 자세히는 몰라요. 이름만 있는 사람들, 우리와 같이 우리아 이런 사람은 이 땅에 와서 그 다윗의 눈에 들었지만 또 억울한 죽음을 당했지만 용사의 이름으로 기록된 걸 보면 사람들의 평가는 달리 하나님께서는 귀히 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리스도 중심으로 각자의 직분을 잘 감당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 기도하시고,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들 기도하시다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귀하게 새롭게 변화되는 성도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일어나서 아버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말씀 듣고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